4월 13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가 에코프로를 바라볼 때 증권가는 이 업종 주목한다. 제약바이오 헬스케어주 급등하고 있다. 헬스케어 펀드 46개 테마 중 1위. 증권과 넥스트 2차 전지로 주목하고 있다. 그래서 헬스케어 넥스트 2차 전지잖아. 이 말을 좀 풀어보면은요, 자금이 갈 데가 없습니다. 이유는 현재 증시에 자금이 많지가 않아요. 이유는 잘 알고 계시겠죠? 고금리로 인해서 유동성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되는 애들한테만, 실적 되는 애들, 펀더멘탈 되는 애들, 그리고 모멘텀이 확실한 애들한테만 자금이 가서 달라붙죠. 그래서 여기 막 띄웁니다. 요거 띄우고 나면 그 다음으로 옮겨오죠. 그리고 이제 돌고 돌다가 셀트리온 차례가 됐다는 거죠. 아구두, 톱니바퀴처럼 딱 아구두 맞죠? 그 이유는 뭘까요? 주가도 바닥에 있습니다. 자, 주가 바닥에서 강력한 장대 월봉을 찍고 있습니다. 자, 한 번 찍으면 8개월, 한 번 찍으면 8개월입니다. 그 고속열차는 시작한 것으로 보여져요. 2024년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경기가 안 좋습니다. 매우 힘든 퍼펙트 스톰이 예상되고 있어요. 2023년은 본격적인 기술적 반등, 그리고 거대 다국적 기업들과 함께 IPO가 몰려 있습니다. 즉 상승이 강력하다는 거죠. 그 가운데 셀트리온 또한 3, 4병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이 모멘텀과 실적에 대한 모멘텀, 기업 가치가 계속 성장해왔죠. 2019년도와 2023년도의 가치가 말이 안 되죠. 그쵸? 이미 숫자로서도 영업이익 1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판매되는 제품의 개수, 출하되는 이제 신규 제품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죠. 거기에 신약과 한 개 제품 하나가 미국 시장 하나만 20조가 넘어가죠. 그죠? 거기 가운데 M&A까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정진 회장이 등판을 딱 하고 했죠. 주가는 여기에 있다. 그런데 이제 자금이 안 오겠습니까? 올 수밖에 없죠. 고로 8개월에서 9개월 고속열차는 시작을 했다. 저는 그리 판단을 합니다. 최근 수급을 보면 그 방향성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2023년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그리고 차분하게 본인의 목적지까지 1차 목표는 전고점 돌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매크로 상황을 보면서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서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거 바닥에서 이 정도 강한 양봉을 좀 찍으면은요, 거의 돌았습니다. 그것도 바닥에서. 그쵸? 하락 추세를 끝내고 추세 전환기에 바닥에서. 그죠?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크다. 자, 일봉으로 좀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 강한 상승, 강력한 상승 이후에 약간의 기간 조정을 거치고 다시 나아가겠죠. 왜? 예전에도 그랬으니까요. 자, 좀 확대를 해볼까요? 예전에도 8개월 동안 상승할 때도 보게 되면, 확대를 조금씩 해보면 이렇게 상승할 때도 조정기간을 살짝씩 거쳐가면서 그러면서 상승을 했었죠. 조금만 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죠. 이때 코스피 상장 이전 때도 상승하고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친 다음에 강한 상승이 있어 왔습니다. 고로 지금도 그 초입 시기이다. 저는 그리 보고 있어요. 자, 셀트리온의 수급을 좀 보고 가시죠. 자, 외국인이 오늘 45,000주 매도가 나왔고 기관은 93,000주 매수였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판 것처럼 보이지만 신한에서 매도가 나왔고요. 모건스탠리는 담았습니다. 자, 이 감에 뭔지를 아시죠? 신한, JP모건, 삼성. 자, 이들의 움직임. 그러나 모건스탠리에서는 담고 있다. 찐이 담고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기관 93,000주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78,000주 담았다. 금융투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5거래일 가까이 들어오고요. 기관은 현재 한 달 기준 무려 133만 주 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거래일 가까이 담고 있다. 연기금이 그 중심에 있다. 70만 주를 담아내고 있어요. 금융투자도 24만 2천 주, 외국인도 이제 16만 2천 주, 개인은 무려 180만 주, 오늘도 5만 7천 주. 개인 창구겠죠. 개인 창구, 외국인 창구, 기관 창구입니다. 자, 그래서 움직임이 개인 쪽에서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다. 그 물량이 가속화되고 있다. 그래서 자금줄이 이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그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헬스케어 수급 보고 갈게요. 헬스케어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기관 12만 주, 오늘 외국인 19,000주가 나왔어요. 물량이 크지는 않았죠. 한 달 기준 80만 주 매수, 기관은 36만 주 매수입니다. 연기금 8만 3천 주 살짝 그동안에 대비해서 살짝 매도가 나왔죠. 한 달 기준 연기금은 36만 6천 주 매수, 그리고 금융투자가 4만 주 매도했는데 아직까지 30만 주 매수예요. 얘도 플러스로 돌아서야 되겠죠. 그쵸? 헬스케어가 그동안에 워낙에 많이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찔끔 매도, 기관은 조금 매도가 나왔어요. 12만 주. 그래서 36만 주, 외국인은 80만 주 매수. 개인은 한 달 기준 146만 주 매도입니다. 오늘 13만 2천 주 매수가 나왔는데 워낙에 많이 달려왔죠. 그러나 오늘 플러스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쨌든 조금 이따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현재 수급의 흐름은 너무나 좋습니다. 이제 기다리던 비가 내리고 있다는 거죠. 수급에 살짝씩 엉킴이 있겠지만 결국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제 제약바이오로 자금을 쏘기로 그들이 결정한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오늘 기관 5,500주 매수, 외국인은 54,000주 매도, 개인은 45,000주 매수. 그래서 한 달 기준 개인이 85,000주 매수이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72,000주, 12,000주 매도입니다. 금융투자 14,000주 오늘 매수. 자, 약간 제약은 엉켜있죠. 그러나 얘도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와 제약으로 같이 따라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큰형 가면 작은형, 작은형 가면 제약 같이 가는 거죠. 헬스케어와 제약이 먼저 가고 급등하고 셀트리온이 따라가는 경우도 있겠죠. 중요한 건 중심은 그래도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의 오늘 현재가 창입니다. 신한 쪽에서 지들끼리 왔다 하면서 물량을 계속 던져냈다. 모건스탠리는 약 92,000주 계속해서 담아냈다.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크다. 장중의 흐름을 좀 보시죠. 모건스탠리가 장중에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JP모건도 찔끔 매도가 나왔죠. 신한과 함께. 자, 그러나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추세의 전환 기점에 있고요. 핵심은 증시에서 이제 먹을 밥상이 제약바이오로 정한 듯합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2.38 상승 마감했는데요. 워낙에 가장 강력하게 상승을 했어요. 수직으로. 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살짝 쉬었다가 다시 가야 되겠죠. 자, 제약도 거래량이 미친 듯이 동반이 됐어요. 그동안에 대비해서. 자, 제약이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요, 한눈에 흐름이 나타납니다. 거래량 동반되면서, 거래량 동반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다. 급등이 나왔다. 급등의 시작 기점이다. 즉 셀트리온의 8개월 고속열차가 저는 시작되었음을 의미한다 생각을 합니다. 고로 제약바이오 대장인 셀트리온 삼형제의 시간이 왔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3%, 3.14, 거래량 100만 주, 오늘 0.56 강보합권. 자, 이렇게 십자형 캔들을 그려냈죠. 조금 워낙에 급등했다가 여기서 살짝 기간 조정 거치고 가는 게 건강하게 가겠죠. 헬스케어와 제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동안에 대비해서 그래도 100만 주씩 계속 찍어대고 있어요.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3.37, 거래량 530만 주, 오늘 2.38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거래량이 500만 주, 확연히 다르죠? 150만 주, 자, 70만 주, 50만 주 이렇게 찍히다가 150만 주, 500만 주가 찍어대고 있어요. 자, 흐름이 넘어오고 있다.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5.31, 거래량 120만 주. 오늘 0.32 약보합에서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 삼형제의 신용잔고비율 어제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4월 10일 기준 0.90, 0.02% 줄었습니다. 자, 주가가 올라가도 신용잔고비율이 늘지가 않죠. 그쵸? 여기서 쭉 줄어서 하락 추세 그리다가 살짝 반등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헬스케어 보겠습니다. 헬스케어도 동일해요. 1.50, 1.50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 바닥에서 살짝 튀어서 지지부진한 흐름. 제약만 살짝 튀었어요. 제약만 쭉 하락 추세였다가 최근에 좀 튀었습니다. 가라앉아야 되겠죠. 그쵸? 1.80에서 1.84, 0.04포인트 살짝 늘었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청주 오송 제3국가 산단지 둥지 5천억 규모 협약을 체결하였다. 충북도와 청주시가 13일 오송 제3국가산단 첫 번째 입주기업으로 셀트리온 제약과 5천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가졌다. 2000년 11월에 설립된 셀트리온 제약은 청주 오창에 본사를 두고 있는 완제의약품 제조기업으로 글로벌 GMP 인증을 받은 prefilled syringe 생산 라인에서 램시마 SC 등 피하주사 제형 바이오의약품을 생산하고 있다. 최근 바이오의약품 매출액 증가에 따른 추가 생산 물량에 대비해서 오송 제3국가 산단 투자를 결정하였다. 긍정적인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생산 capa의 증대. 자, 그리고 사진 속에서 서정진 회장이 딱 하고 보이네요. 셀트리온 그룹에 서정진 회장이 딱 하고 나타나면 중심이 잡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쵸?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건강도 좀 챙겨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밑그림이 짜여 있는 상황에서 서정진 회장이 큰 일을 결정하고 투자를 집행을 하고 또한 이제 주가가 반응하는 일이 남아있죠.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입니다. 225만 7천 주. 어제 기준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줄고 있죠? 요게 한번 확 줄 것 같은데요. 6시가 돼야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4시 24분이어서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 그동안에 쏠려 있었던, 소외되었던 업종 섹터의 대장인 셀트리온 쪽으로 자금이 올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자, 2023년 우리 기대해 보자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